안녕하세요. 골똘 자녀교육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아이들에게 공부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건데요. 예절과 인사교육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아이들보다 엄마들이 더 긴장하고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내 아이가 과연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공부는 잘 따라갈 수 있을까? 또 친구들과 비교해서 뒤처지는 것은 아닐까? 선생님과의 관계는 어떨까? 또 친구들과는 잘 지낼 수 있을까? 아침에 잘 일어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염려와 고민들이 많습니다. 제 첫 아이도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장애가 있는 아이라서 고민과 염려가 더 많았습니다. 유치원을 1년 더 보내고 학교에 보낼까 아니면 그냥 입학을 시킬까 고민을 많이 하였습니다. 선배 어머님들이 일단 입학을 하고 학교에 다니면서 하나하나 배워나가는 것이 더 낫다고 해서 입학을 시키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입학하고 나서 학교 생활에 적응해 나가는 것에 어려움이 많았지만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그 시간들을 잘 보낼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교실까지 데려다주고 또 수업 마치고 데리고 오면서 늘 반복적으로 시킨 것은 인사교육이었습니다. 그전에도 물론 계속 인사를 시키긴 하였지만 학교에 가서는 시온아 선생님께 인사해야지 하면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 마치고 나면 선생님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해야지 하면 선생님 감사합니다 하고 데리고 오곤 하였습니다. 초등학교를 입학한다는 것은 아이에게 있어서는 새로운 사회생활을 하는 것이고 새로운 인간관계를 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학창시절에는 공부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공부만 잘하면 인생에 성공한 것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공부보다 더 어렵고 더 중요한 것은 인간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아는 학생이 대학원 생활을 할 때 대학원에서 공부하는 것 힘들지 않니? 이렇게 물어보니 공부보다 더 힘든 게 인간관계라고 말한 것이 생각납니다. 나중에 취업을 하게 되어도 직장 생활에서 보면 업무보다는 인간관계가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도 아이들이 공부에 흥미를 잃어버리는 경우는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이 너무 어려워서 잘 따라가지 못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선생님과의 관계나 친구들과의 관계가 힘들 때이기도 합니다. 선생님과의 관계가 좋으면 그 과목을 더 좋아하기도 하고 더 열심히 하기도 합니다. 당연히 학교 생활도 즐거워질 것입니다.
모든 인간관계의 처음과 기본은 인사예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과 처음 만났을 때 우리가 하는 것이 인사입니다. 그 인사야말로 그 사람의 첫 인상을 결정짓게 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인사예절을 엄청 강조하고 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인사 잘하는 아이들을 보면 가정교육을 잘 받았구나 싶기도 하고 아이들 이름은 다 기억을 못해도 아, 그 14층에 사는 인사 잘하는 아이 이렇게 기억이 되기도 합니다. 선생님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인사성 바른 아이들은 예절 바르고 성품이 좋은 아이로 기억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런 인사들은 아주 어릴 때부터 말을 배울 때부터 부모님들이 먼저 모범을 보이면서 인사를 하고 아이들에게도 자연스럽게 몸에 익히도록 훈련을 자꾸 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사를 잘 안 하는 아이들을 보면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는 원래 부끄러움이 많아서 인사를 잘 못해요 하고 그냥 넘어가기도 하는데요. 그런 아이들일수록 앞으로의 인간관계나 학교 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라도 더 적극적으로 계속 반복해서 해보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 둘째 아이도 어릴 때 보면 좀 무표정이고 또 멀뚱멀뚱 어른들 얼굴만 쳐다보고 있고 인사도 잘 안 하고 해서 엄청 야단도 많이 맞고 혼나기도 했었습니다. 여러 번 계속 반복해서 어른들 만나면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꼭 인사를 시키고 또 식사 자리에서도 잘 먹겠습니다. 또 다 먹고 나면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시켰습니다. 제 아이가 중학교 들어가서는 학기 말에 자신을 가르쳐 주신 모든 선생님들을 찾아가서 한 학기 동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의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수학 담당 선생님께서 요즘 보기 힘든 바른 인성과 인사성을 가진 학생이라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과학고 영재원 마칠 때 탐구 활동 발표를 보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보면 그 탐구 내용도 중요하지만 시작할 때의 인사, 그리고 마치고 나올 때의 태도, 그리고 발표할 때의 언어 습관 이런 것들을 선생님들이 유심히 지켜보고 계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전화 예절에 대해서 모르는 아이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화가 오면 여보세요 하고 받고 엄마 친구인데 엄마 계시니? 이렇게 물어보면 예, 안녕하세요. 시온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는데 엄마 친구인데 하면 그냥 예 하고 인사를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사실 앞으로 학교 생활이나 사회생활 할 때 전화 통화로 혹은 영상으로 또는 메일로 선생님들이나 교수님들께 물어보고 답을 할 일이 많을 것입니다.
공부도 중요하지만 인사예절, 전화예절이 바르게 되어 있으면 선생님들과의 관계도 훨씬 좋아질 것이고 학교 생활도 좀 더 즐겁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이들 모두 다 너무 잘하는 것처럼 알고 있지만 소홀히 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인사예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 새로운 학교 생활을 하기 전 공부도 중요하지만 예절에서부터 인정받는 자녀들이 되길 바랍니다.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